자매님 웃음소리 들으니까 네, 기분이 그냥 확 좋아지네. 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이 새벽에 우리 모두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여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깨달은 말씀을 우리 심령 가운데 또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요 우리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는 제목인데 과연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아멘.
네, 우리 요한복음 15장 7절로 10절 말씀 함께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로 10절, John 15, 7 through 10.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네, 그 결과로 많은 과실을 맺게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을 보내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모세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자유케 하였지만 예수님은 온 인류를 죄에서 사망 권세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네, 히브리서 3장 우리 한번 봅니다. 5절로 6절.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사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아멘.
인류에게 생명이 필요하심으로 생명 되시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구유에 오신 예수님의 목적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려 하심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이 영생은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예수님의 거하심과 같이 우리가 영생에 들어왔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 내 피를 마셔라.
아멘.
내 살을 먹어라.
아멘.
내 피는 참된 음료이며 내 살은 참된 양식이니라.
아멘.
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서 증거하셨느냐? 우리가 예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실 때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임하고 영생이 임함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히 충만히 임했습니다.
아멘.
네, 구약에는 피를 먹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네, 동물의 피는 우리 영혼의 참된 음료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다만 구약의 율법을 통해 동물의 피를 흘린 것은 예수님의 보혈의 비유이며 상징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레위기 그러한가 우리 한번 봅니다. 레위기 17장 17장 10절로 12절. 무릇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우거하는 타국인 중에 어떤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그래서 동물의 피는 네, 먹는 것을 금했습니다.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다만 네, 이 구약의 동물의 피는요, 죄사함을 위한 네, 단에 뿌리고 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래서 이 동물의 피로 말미암아 그 당시에 네, 지었던 그 죄들이 속죄함을 받기 위한 그러한 네, 속죄 예물일 뿐이지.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타국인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네, 동물의 피로는요, 네, 그 예수께서는 예수의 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지만 이 동물의 피로는 다만 네, 속죄를 위한 네, 그런 예수님의 피의 비유이며 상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 55절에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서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말미암아 그 피를 우리가 믿음으로 먹고 마실 때 우리 속에 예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임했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구약과 신약, 율법과 복음을 이해할 수 있는 네, 은혜가 있습니다. 네, 아주 히브리서는 귀한 성경입니다. 두 번째로는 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네, 증거되고 있는가? 네, 성령을 받으라 하셨습니다. 네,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어 너희 속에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임한 자는 두 번째로 성령을 받으라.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많이 있으나 지금은 감당치 못하니. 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얼마나 많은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나 그것을 네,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감당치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아멘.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아멘.
그래서요, 우리가 네, 내 의미로 성경을 깨닫고 해석하는 것이 네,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다만 성령의 조명을 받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고 네, 예수로부터 우리가 네, 예수께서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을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고 이것이 아니에요.
아멘. 아멘. 아멘.
We have to 네, receive the Holy Spirit. 성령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16장 우리가 한번 봅니다. 요한복음 16장 12절 14절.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예수님도 아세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사람의 스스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한다는 것을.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우리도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임의대로 자의대로 해석하고 풀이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바로 진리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진리를 깨닫는 진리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래서 네, 이제 제자들이 <coughs> excuse me. 제자들이 예수님을 3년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고난 당하실 때는 네, 참 힘이 없었어요. 그 고난 당하시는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없었어요. 무기력했죠. 그러나 오순절 성령을 받은 후로는 땅끝까지 예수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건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도 네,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었는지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요 <clears throat> 참 많은 전도를 받았어도 그게 귀에 들어오지 않고 네, 그게 믿음과 연결이 안 되었다가 어느 순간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께서 네, 우리로 하여 예수가 네, 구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나 네, 본격적으로 우리가 예수를 위해서 내 목숨이라도 내놓고 나의 전부를 예수께 드리리라 작정을 하게 되는 것은요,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입었을 때 그런 결단이 이루어지고 예수를 쫓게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결국은 예수님의 하신 모든 은혜와 사랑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제자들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하셨는데 지금도 동일한 그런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지금은요, 우리가 성경의 어느 구절을 우리가 네, 보고 들어도 우리는 네, 아멘으로 화답하지, 네, 아, 이건 아니야, 이건 나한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이라면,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이라면, 네, 예수님을 믿고 침례를 받았으면 이제는 성령을 선물로 받읍시다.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네, 받았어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선물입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가 첫 번째는 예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셔 생명에 이르고 영생을 얻었고, 두 번째로 네, 이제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을 네, 받았습니다.
아멘.
네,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네, 이게 오늘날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에요. 많은 경우에 은혜 받고 성령으로 거듭났어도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전도하시고 기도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우리도 그렇게 하라고 본을 보여 주셨습니다.
아멘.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나니. 예수님의 하신 말씀과 사역이 우리가 네, 살아야 하는 생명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지속되기 위해서는 네, 우리가 반드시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이루어 나가야 우리 속에 예수의 생명이 네, 역동합니다.
아멘.
가난한 자, 고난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중독자, 간질하는 자, 고아와 과부, 나그네, 이러한 사람을 돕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3년 반 동안에 예수님이 네, 어떤 부류와 가까이 하셨냐? 바로 이런 사람들, 외롭고 소외되고 고통당하고 이 땅에서 갈 데 없고 의지할 곳이 없는 그런 외롭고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본을 받고 따라가기 위해서는 우리도 예수님의 행하신, 예수님이 가까이 했던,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네, 그런 네, 일들을 우리도 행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의 은혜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으면 이제 예수의 제자의 삶을 우리가 감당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나 자신을 자꾸 다독여야 돼요.
아멘.
내가 예수의 제자로서 예수의 피와 살을 먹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임했고 영생을 우리가 받았는데 거기다가 또 성령의 충만함까지 우리는 받았잖아요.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발자취를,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제자의 삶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기도하죠. 무엇을 기도해요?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해요?
아니요. 내 뜻은요, 이미 예수 믿을 때 이미 다 이루어졌어요.
아멘,
예수가 내 안에 임했으면 우리는 나의 뜻은 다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그렇게 기도합니까? 바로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님이 감당하셨던 일들을 우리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를 그렇게 우리가 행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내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를 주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네, 우리에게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네, 예수님을 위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은사가 됐든 재물이 됐든 무엇이 됐든지 간에 이 땅에 있는 것은 나 자신부터가 내가 예수님의 것입니다. 날마다 나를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네, 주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주의 영광을 나타내 주옵소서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예수님께 모든 헌신과 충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의 삶은 공생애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예수께서 그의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내 안에 충만하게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동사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에도 우리가 힘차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내 삶을 통하여 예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많은 이들을 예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네, 그러한 불꽃 같은 예수 제자의 삶을 네, 삶으로 내 인생에 마무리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기도하실 때 여러분 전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여.